출렁이고 흔들리는 뱃살. 이 뱃살들을 빠르게 빼는 방법은 따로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와, 두툼했던 뱃살이 눈에 띄게 사라졌는데요. 여러분도 따라만 하신다면 무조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신세경님이 모델로 있는 다이어트 건강식품 브랜드 팍시 다이어트와 함께 전신성형 프로젝트 톡생바 챌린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뱃살을 뺄 수 있는 체계적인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함께 하신다면 눈에 띄는 변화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운동하신 후 댓글창에 출석 인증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하여 사 주간 매주 열 분에게 팔만 원 상당의 피토틱스 팍시 다이어트 한 박스를 선물해드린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 주 챌린지 종료 이후에는 열심히 운동한 모범 톡톡이 다섯 명을 선정하여 팍시 다이어트 한 박스와 모로실렛 오렌지 한 박스, 총 두 박스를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요. 우리 모두 이번 기회에 건강하고 예쁜 몸으로 다시 태어나보자고요. 자, 그럼 피토틱스와 함께하는 톡생바 챌린지 이 주차 복부 돌려깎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첫 번째 동작은 아주 아주 간단해요. 무릎을 굽혔다 피면서 앞쪽을 늘릴 거예요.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늘려주세요. 자, 배에 압축을 했다가 다시 끌어올렸다가 반복할 건데 엉덩이랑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골반 앞쪽도 늘려주고 또 복부에 이제 우리 운동을 할 거야! 이렇게 알려주기 굉장히 좋은 동작 중 하나예요. 자, 톡톡이들 VitaminJINY 운동 항상 앞쪽에는 웜업을 하는 걸 알고 계시죠? 이렇게 관절을 풀어주고 근육한테 계속 알려주면서 다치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에도 힘을 단단하게 주시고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오늘은 복부에 최대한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해요. 자, 우리 복부 서서도 충분히 뺄 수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호흡을 하면서 배가 납작해질 수 있게 언니랑 오늘도 화이팅 해보자고요. 자, 동작은 다 너무 빠르지 않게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대신에 근육 쓰임과 나의 호흡 소리에 집중하면서 즐거운 땀을 함께 내보도록 해요. 이, 일, 좋습니다. 잘하셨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골반을 왔다 갔다 흔들어주면서 복부의 자극을 느낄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팔을 이렇게 크게 안녕을 해주면서 가볼게요. 자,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신진이 운동입니다. 복부가 계속 옆구리가 자극되는 게 느껴질 거고 막 이렇게 지방이들이 꼬이는 그런 느낌도 들 거예요. 자, 배에 있는 지방이들이 다 나갈 수 있게 안녕을 외치면서 크게 움직여주세요.
자, 호흡을 하면서 오늘도 의지력 뿜뿜 재충전하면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피토틱스 다이어트 일 주차에 이어서 이 주차 운동도 어마무시한 즐거운 동작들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자, 오늘 끝까지 함께하는 걸 목표로 가면서 언니가 늘 얘기하죠. 잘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한 단계 한 단계 노력하는 걸 목표로 잡아보도록 해요. 화이팅! 이번 주도 아주 아주 즐거운 동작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 자, 두 번째 동작까지는 할만할 거예요. 팔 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벌써 옆구리가 한번 찔렁찔렁거리는 느낌이에요. 이, 일, 예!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앞에 있는 무릎을 살짝 굽혀서 오른손을 무릎 위에 넘고 활짝 열어서 서클을 돌려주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가슴의 방향이 바닥, 그 다음 옆쪽을 바라보며 삼십 초 동안 한쪽 방향으로 계속 원을 돌릴 거예요. 오늘은 배뿐만이 아니라 우리 옆구리랑 뒷구리까지도 자극이 가게 될 텐데 왜 축 늘어져 있는 뱃살을 쏙 집어넣어서 탄탄해질 수 있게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반대 오 초만 더 하고 반대쪽 갈 거예요. 팔도 어깨도 한번 풀어주는 그런 좋은 동작입니다. 자, 반대쪽 진행해 볼게요. 복부를 사용해야 되니까 우리는 몸통의 움직임을 크게 이어갈 거고요. 더불어서 우리 어깨 주변까지도 풀어줘요. 왜냐하면 오늘은 배뿐만 아니라 팔도 쓰이는 동작들이 꽤 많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충분히 늘려주세요. 이거 끝나면 본격적으로 재밌는 운동 시작할 거예요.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저 숨 쉬고 계시죠? 언니가 지켜보고 있어요. 삼 초 더. 이, 일. 좋아요. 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앞으로, 왼발을 뒤로, 손은 머리 뒤, 후, and 후 이렇게 돌려볼 거예요. 자, 이때 앞에 있는 다리 쪽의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저는 오른발이 앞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가져갔고요. 와, 벌써 온몸이 뜨거워진 느낌 드는데 중요한 건 골반이 비틀어지지 않게 골반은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복부를 조이는 좋은 동작입니다. 혹시라도 언니 저 승모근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laughs> 팔을 이렇게 펴서 가셔도 괜찮고, 자, 삼 초만 더 가고 반대쪽 왼쪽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반대로 발 바꿔서 호흡을 내쉬면서 왜 똑똑이들 마치 우리 빨래를, 물을, 흥건한 빨래를 쭉 이렇게 짜내는 느낌으로 오늘은 모든 동작을 복부를 그렇게 한번 짜내볼 거예요. 자, 언니 너무 빠르지 않게 진행하고 있어요. 본인의 속도에 맞춰서 따라오도록 합니다. 와, 옆구리뿐만이 아니라 뒷구리 살도 조여지는 것 같아. 자, 언니 믿죠? 화이팅! 오늘도 배를 납작하게 만드는데 화이팅 해보도록 해요. 좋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세요. 다섯 번째는 크런치 갔다가 킥 앞으로 갈 거예요. Crunch and kick. 반대 똑같이 crunch and kick. 와, 너무 재밌죠? <laughs> 자, 무릎을 펴는 게 힘들다면 무릎을 접은 상태로 가셔도 괜찮고요. 자, 상체를 앞으로 숙여줄 때 배에 있는 많은 근육들이 작용이 되겠죠? 복부를 조여준다고 생각하면서 이야! 힘있게 확실하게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합니다.
후, 내쉬고. 자, 언니의 머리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laughs> 자, 이 머리처럼 우리 화이팅해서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에너지 넘치게 즐겁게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세게 세게 움직여줄 수 있게 확실하게 한번 가보도록 해요. 왜냐면 몸을 그냥 대충대충 쓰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쭉쭉 뻗어나가는 게 훨씬 더 많은 근육들이 작용이 되거든요. 후. 자, 숨 쉬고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배를 계속 아까 얘기했던 빨래를 짜내는 그런 느낌으로 조여주도록 합니다. 자, 오늘 확실하게 복부 납작하게 집을 한번 짜내보자고요. 예, 좋아요. 자, 다음 동작입니다. 금도끼 은도끼라고 제목을 지어봤어요. 다리 살짝 벌리고 금도끼 내놔 이렇게 <laughs> 찍어주세요. 은도끼 내놔 이렇게. 자, 앞으로 한번 찍어주고 도끼를 엉덩이 쪽으로 찍어줄 거예요. 자, 엉덩이를 바라보면서 갑니다. 금도끼 은도끼. 으, 나는 은도끼를 가질지 금도끼를 가질지 한번 선택해보세요. 자, 이 동작은 <laughs> 배 앞으로 상체를 숙일 때 복부가 당연히 쓰이겠죠. 자, 상체가 내려갈 때 배의 힘으로 복부 근육이 수축되니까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진짜 확실하게 도끼를 내려 찍는 느낌으로 갈 거예요. 후! 자, 확실하게 팍! 씨! 이렇게 팍! 씨! 자, 우리 팍시 다이어트 하는 거니까 팍시를 외치면서 도끼를 그냥 팍! 이렇게 가주세요. 자, 욕한 거 아니에요? 어머, 마이크 왜 이래. <laughs> 자, 안정감 어머 되찾으면서 십 초 동안 저 더 도끼를 팍팍 찍어주세요. 와, 옆구리랑 배의 자극이 장난 아니에요. 다 함께 외쳐볼까요? 팍시! <laughs> 일 초! 와, 좋습니다. 자, 팍시 도끼 너무 잘했고요. 이번엔 두 손 터치해서 트위스트를 갈 건데 손을 이렇게 모았다가 뒤꿈치로 터치할 거야. 다시 뒤꿈치. 와, 자, 이 동작도 장난 아니에요. 자, 우리 손을 뒤꿈치에 터치한다고 생각을 하면 쓰이지 않았던 뒷구리가 사용이 될 텐데 너무 빠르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내가 안 썼던 근육을 더 사용한다고 생각하고 옆구리랑 뒷구리를 조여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언니 저는 손이 뒤꿈치 안 닿아요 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무릎 뒤편에 터치해도 괜찮고요. 허벅지에 터치하셔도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뒤꿈치에 집착하지 마시고 내 손을 뒤쪽에다가 보내주는 게 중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부 중에서도 앞복부, 상복부, 하복부, 그리고 뒷구리 살 쪽에 있는 또 근육들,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신경 써야 될 근육이 많아요. 그래서 이 동작은 뒤쪽에다 자극을 놓은 그런 동작이에요. 자, 화이팅! 두 번만 더 갈게요. 삼, 이, 일, 한 번 더! 예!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side bend인데 다리 넓게 벌려서 왼손을 머리 뒤, 자, 옆으로 내려갔다가 and 올라오고 이렇게 계속 반복할 거예요. 하나, 와, 자, 톡톡이들 한쪽으로 기울여 내려갈 때 옆구리가 조여지는 걸 느껴보고 올라올 때도 올라오는 쪽 옆구리에 힘을 줘서 올라오세요. 자, 사이드로 굽힌 상태를 유지해서 내려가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자극이 일어나고요. 어, 지금쯤 올라오면 안 돼요. 자, 눌러 앉은 상태 괜찮다면 유지를 해주세요. 자, 삼 초만 더 갔다가 반대. 손 바꿔서 한번 무릎 펴고 반대쪽 갈게요. 자, 삼십 초 더 조여줍니다. 자, 빠르지 않으셔도 되니까 정확하게 내려갈 때 늘어나는 근육에도 집중해보고 올라올 때 조여지는 근육에도 집중해보세요. 자, 온통 다 쓰여요. 복부랑 옆구리, 뒷구리까지 온통 다 쓰이는 최강의 동작입니다. 자, 구 초만 더 갈게요. 무릎 점점 굽혀주세요. 올라오면 안 돼요. 자, 웃으면서 옷걸이 끌어올려야죠, 우리 오늘도. 삼 초만 더. 이, 일. 와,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은 박수를 칠 건데 무릎 밑에서 박수를 칠 거예요. 박수, 앞에서도 다시 박수, 앞에서. 자, 이렇게 한쪽 다리만 계속 삼십 초 동안 반복을 할 거예요. 와, 신난다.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다리뿐만 아니라 복부, 그 다음에 팔, 전신이 다 쓰이는 동작입니다. 자, 계속 언니가 이야기하지만 상체를 앞으로 굽히려면 배의 힘이 필요해요. 후, 복부 힘으로. 자, 우리 화이팅! 신나게 오 초만 더 가고 왼쪽 진행해 볼 거예요. 자, 박수를 신나게 치면서 반대. 자, 오늘도 완전 파티다 파티 이런 느낌으로. 자, 복부, 우리 복부에 있는 꿀꿀이들 다 내보내는 파티예요. 자, 톡톡이들, 우리 배 꿀꿀이들 얼마나 살고 있어요? 자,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쁜 게 아니라, 자, 이 아이들을 불쌍하게 여기고 꿀꿀이들을 내보내주세요. <laughs> 불쌍하다고 우리 집에다 두면 안 돼. 자, 팔 초만 더 신나게 꿀꿀이 내보내기 연습. 후, 우리 꿀꿀이도 오늘도 다 빠져나가고 있다 생각하면서 삼 초만 힘내보세요. 이, 일. 좋아요. 자, 마지막 한 동작 더 하고 쉬는 시간 드릴 건데 이번에는 옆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뻗었다가 무릎 굽히고 사선 이렇게 반복할 거예요. 자, 우리 사이드로 스텝 잭 동작인데요. 완전 사선으로 옆구리가 찌그러지지 않게 멀리 뻗어서 내 옆구리를 일자로 만든다고 생각해주세요. 마치 십일자를 만드는 느낌. 와, 이 동작하고 쉬는 시간 드릴 거니까 힘내서 더 뻗어나가 주세요. 자, 역시 쭉쭉 길게 내 몸을 늘리는 느낌인데 마치 내 머리카락, 정수리에 있는 머리카락 한 가닥을 사선에서 누가 쭉 이렇게 잡아당기는 느낌이에요. 자, 옆구리를 쫙쫙 뻗어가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고, 자, 속도감은 나의 난이도에 맞춰서 진행을 해줍니다. 자, 오늘 진짜 자극 많이 와요. 옆구리랑 등 뒤까지 탄탄해지고 배가 벌써 쏙쏙 납작해진 느낌인데요. 자, 십 초만 더 가고 언니가 쉬는 시간 드릴 테니까 조금 더 힘내서 팔 크게 움직여보세요. 오 초만 더 힘냅니다. <laughs> 자, 입꼬리 끌어올려서 이, 일, 쉬는 시간!
다이어트 정체기, 덜 먹고 더 움직인 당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팍시 다이어트를 더해보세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박시 다이어트. 약사가 설계하다 팍시 다이어트.
예, 좋아요. 자, 이번엔 골프 동작인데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골프 이렇게 칠 거예요. 누가 골프를 이렇게 치냐고요? 내가 내가. <laughs> 자, 나랑 톡톡이는 골프 이렇게 쳐. 왜냐? 복부의 힘을 더 사용하기 위해서죠. 무릎을 약간 굽힌 상태인데 엉덩이 쪽으로 체중을 보내서 허벅지랑 어, 안쪽 허벅지, 뒷벅지, 엉덩이까지 자극을 느껴주고, 자, 배를 조여주니까 몸이 돌아간다고 상상하고 절대 등이 꾸부정 되지 않게 키를 계속 일 센티미터 더 자라날 수 있게 늘려주세요. 그냥 골프 치는 것도 힘들 텐데 우린 이렇게 골프를 치기 때문에 배가 훨씬 더 자극이 잘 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내 안에 불쌍한 꿀꿀이들 절대 집 안에 가둬놓지 마시고요. 밖으로 내보내주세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낮춰주고 후. 자, 지방이들이 귀엽다고 계속 데리고 있으면 안 돼, 안 돼. 자, 톡톡이들 오늘도 언니랑 함께 화이팅해서 서서 하는 복부 운동 진행해봐요. 삼 초만 더! 이, 일, 예! 좋아요. 자, 다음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길 건데 양손 머리 뒤. 가슴, 에, 가슴 이렇게 갈 거예요. 근데 앞이 아니라 사선에서 이렇게 가져옵니다. 와, 생각보다 자극이 엄청 잘 오죠? 자, 가슴까지 무릎이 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절망할 거 없어요. 괜찮아요. 자, 우리 의지만 계속 끌어올릴 수 있게끔 오늘 그 의지력에 집중해 보도록 해요. 자, 의지만 있으면 못할 건 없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잘하려는 것보다 내가 얼마나 이 한 동작 한 동작에 정성과 의지를 갖고 진행하는지 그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이팅! 조금 더 힘내서 이십 초가량 더 힘을 내볼게요. 할 수 있다! 나는 톡톡이고 나는 신진이다! 이렇게 오늘도 비타민 충전을 하면서 자, 우리 배가 계속 납작해질 수 있게 안 쓰던 근육들을 더더욱 조여봐요. 십 초만 더 힘내볼게요. 에너지 가지고 오늘도 끝까지 가는 게 우리의 목표. 오! 오 초만 더 힘낼게요. 자, 무릎까지 끌어당겨서 일! 예! 좋아요. 자, 다음은 다리를 골반보다 더 넓게 두 배 정도 벌려놓고 한 발 턴아웃, 한 손 정강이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슬라이드. 다시 올라와서 제자리. 이렇게 반복해요. 자, 동작은 너무 빠르지 않으셔도 되니까 올라올 때 집중해서 가볼게요. 다시 손이 내 다리를 쓸어 넘기고 다시 올라오세요. 자, 이때 내려갈 때도 중요하지만 올라올 때 길게 더 뻗어주면서 뒤쪽 허리 근육과 복부, 앞쪽 근육에 힘을 주면서 올라와 보도록 해요. 자, 슬림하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세요. 요염하게 내려와 주세요. 우, 이런 느낌으로 다시 대 힘으로 올라오고. 자, 이게 진짜 빠르게 빠르게 하면은 별로 자극이 안 올 수도 있는데 계속 힘을 정확하게 주면 이것만큼 어마어마한 옆구리에 그런 자극이 없거든요.
자, 십삼 초 동안 조금 더 이어갈 거고요. 자, 이거 계속 열심히 하시면 옆구리 살이 안 빠질 수가 없는 그런 동작입니다. 자, 오 초만 더 힘내서 함께 가볼게요. 이, 일, 예! 잘하셨어요. 반대쪽 갈 거고요. 자, 반대도 똑같이 유연하게 내려갑니다. 혹시라도 눈동을 하고 있다면 지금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톡톡이들. 옆구리랑 배가 슬림 안 해질 수가 없어. 안 슬림해질 수가 없다는 말이겠죠? 자, 계속 손끝을 누가 위해서 잡아당기듯이. 자, 화이팅! 우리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하는 것에 최선을 한번 다해봅시다. 언니가 지켜보고 있거든요. 후! 자, 어떤 목표를 정했다면 우리 그 목표를 최대한 이룬 것처럼 행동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내가 좀 날씬이가 되고 싶다, 혹은 건강한 몸이 되고 싶다, 이런 나만의 목표가 있다면 그걸 정말 이룬 사람인 것 같은, 이미 내가 그걸 이룬 것처럼 행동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한 동작 한 동작 정성을 한번 다해보세요. 언니가 늘 말하죠? 꿈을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고 했잖아요. <laughs> 자, 십 초 정도만 더 그 꿈을 상상하면서 이 동작도 내 옆구리에 내 영혼을 다 갈아 넣어서 한번 오 초만 더 가볼게요. 자, 배의 힘으로 끌어올라오고 이, 일. 와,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엔 두 팔로 펀치를 날릴 거거든요. 으쌰! 이렇게 만들어서 바깥쪽으로 다시 펀치, and 바깥쪽 펀치, 이렇게 삼십 초 동안 가줍니다. 자, 힘있게 진행해주세요. 아싸! 이런 느낌으로. 자, 톡톡이들 모두 다 각자의 꿈이 있어서 지금 언니를 따라하는 거죠. 으아! 이 꿈을 이룬 것 같은 느낌으로, 예! 이런 느낌으로 가주세요. 자, 이 동작은 복부 앞쪽에 있는 근육들 다 작용이 되고요. 그 다음 팔도 같이 쓰이기 때문에 팔에 있는 또 날개뼈에 있는 많은 근육이 같이 쓰여요. 반대 가볼게요. 예! 자, 아싸! 이렇게 가는 느낌으로, 자, 바깥쪽, 엉덩이 쪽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게 펀치를 날려줄 거예요. 자, 숨 쉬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열심히 해서 완전 뭐 백 퍼센트가 아니더라도 정확성에 점점 맞춰갈 수 있게, 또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열심히 노력하는 거에 우리는 목표를 두기로 했으니까 오 초만 더 힘내볼게요. 자, 언니 지금 다리랑 막 배랑 후덜거리는 느낌이 나는데 화이팅! 예! 좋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만세를 할 건데, 자, 양팔을 옆으로 보내면서 만세 이렇게, 야, 우리 만세! 톡톡이들 만세! 이런 느낌이에요. 자, 두 무릎은 약간 굽힌 상태에서 팔이 나갈 때 다, 다리도 함께 내보내줍니다. 자, 이때 상체는 살짝 열었다가 약간 닫고 가주면서 우리 오늘 타겟인 복부도 함께 쓰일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자, 대신에 너무너무 꿀렁거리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중심을 어느 정도는 잡은 상태에서 이어가 주세요.
자, 삼십 초만 더 힘내볼 거예요. 겨드랑이 쪽도 쭉 늘려주기 때문에 아침에 따라하신 톡톡이들도 엄청 시원할 거고요. 저녁에 따라하신 톡톡이들은 하루의 피로를 조금은 완화시켜 줄 겁니다. 자, 이십 초 정도 더 갈 거고요. 내 다리가 마치 완전 저 끝까지 한 다리가 이 미터 된다고 상상하면서 뻗어야 돼요. 언니가 늘 말하죠. 동작을 잘 하려면 상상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오 초만 더. 내 손끝도 이 미터 된다고 상상. 삼 초 힘내보세요. 이, 일. 좋아요. 자, 다음 동작 팔꿈치를 접어서 날개뼈를 조일 겁니다. 이렇게. 자, 이때도 당겨오는 느낌으로 등을 조여주시고 중요한 거는 뒤꿈치로 엉덩이를 친다는 느낌으로 뒷구리 살까지도 함께 자극을 줄 수가 있어요. 자, 톡톡이들 오늘도 언니의 머리가 열심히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머리만큼 우리 톡톡이들도 완전 완전 열심히 에너지 뿜뿜 해봅시다. 내가 힘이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 진짜 힘이 없어지고 지금 뭔가 되게 기분 좋고 설레요 이런 느낌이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자, 우리가 살면서 가장 설레었던 걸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그 느낌을 한번 이 동작을 해볼까요? 갑자기 안 됐던 게 막 잘 되고 너무 신나지 않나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laughs> 자, 톡톡이들 십오 초만 더 힘내보세요. 자, 방금 거짓 웃음 아니에요. 진짜 진짜 설레어서. 자, 우리 화이팅하면서 날개뼈를 한번 조이면서 계속 배도 함께 사용되는 걸 느껴봅니다. 자, 오 초만 더 화이팅해서 힘내볼게요. 완전 세게. 야! <laughs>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다리를 골반보다 넓게 턴아웃 벌려서 팔 위로. 자, 옆으로 갔다가 앞으로 뻗을 때 배를 쏙 오늘은 넣을 거예요. 다시 옆으로 올라옵니다. 자, 등을 다 피셔도 되는데 안 펴도 괜찮아요. 배를 조여서 옆으로 올라올게요. 자, 오늘 완전 팍시 다이어트잖아요. 팍시 이렇게 외치면서. 자, 욕한 거 아니에요, 저. 자, 계속 손끝을 멀리 밀어내고 옆구리랑 등 전체를 자극시켜주세요. 와, 이 동작 언니 진짜 학교 다닐 때 제일 많이 했던 동작인데, 자, 우리 톡톡이들도 이 동작 통해서 옆구리랑 배를 납작해지는 그런 효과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늘 얘기하죠. 상상하는 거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감정을 넣으면 안 돼. 운동할 땐 톡톡이들 감정 버려야 돼요. 어, 힘든데 이런 감정 버리고 그냥 어, 좋은 생각만 계속 할 수 있게. 어, 좋은 생각도 감정인데. 자, 그럼 좋은 생각만 할 수 있게. <laughs> 자, 엉덩이 힘줘서 오 초만 더 힘내볼게요. 삼, 이, 일, 예! 너무 좋아요. 자, 다음은 만세에서 바람을 밀 건데 만세 가면서 하나, 바람 밀기, two, 바람 밀기 이렇게 밀 거예요. 팍, 씨 다시 나옵니다. 팍, 씨, 후!
자, 이거 노란 딱지 붙이면 안 돼요. 유튜브. 우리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에, 팍시 다이어트 하는 중이니까 팍시! 팍시! 이렇게 외치면서 가주세요. 자, 복부 다 팍시 나가야 돼! 이렇게 외치면서 자, 손을 위로 올리고 자, 엉덩이 쪽으로 양손이 올 수 있게 해줍니다. 웃음이 터질 것 같은데 자, 조금 힘내세요. 이거 끝나면 거의 다 끝나가요. 자, 옆으로 더 밀어서 바람을, 진짜 무거운 바람을 뒤로 보낸다고 상상하세요. 자, 팍시 외치면서 힘차게 가주세요. 그냥 깨작깨작 하는 거랑 팍시 외치면서 가는 건 달라. 배를 쑥 집어넣으면서 자, 신진이, 톡톡이 오늘 뱃살 다 부시겠다! 옆구리 다 부셔버릴 거야! 이런 느낌으로 힘있게 오 초만 더 갈게요. 자, 힘내서 배를 납작히 집어넣고 삼 초만 더 웃으면서 이, 일, 너무 좋아요. 자, 마지막 한 동작. 한 동작은 살짝씩 뛸 거예요. 자, 상체를 약간 숙여서 뛰어줄 건데 혹시라도 층간소음이 고민이라면 빠른 걸음으로 바꾸셔도 돼요. 자, 너무 쿵쿵 뛰는 게 아니에요. 뒤꿈치 닿지 않게 살짝씩, 대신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여 배 힘을 주고 팔꿈치 뒤로 밀어서 마지막 힘까지 다 짜내어주세요. 자, 오늘 완전 팍시하게 뱃살을 부셔버리자고요. 앞에서 누가 내 배를 팍! 이렇게 <laughs> 이렇게 뻥 친다고 생각하세요. 진이 언니가 뻥 이렇게 톡톡이들의 배를 치니까 안 맞으려고 아, 밀지 마요! 이렇게 들어가는 그 느낌. 느낌 왔죠? 자, 그 느낌으로 살짝씩 뛰어줍니다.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세요. 후! 이렇게 바람을 불면서 자, 마지막 십오 초 남았어요. 전력 질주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눈빛 흐리멍텅해졌다면 눈빛 똑바로 팔 초만 더 힘낼게요. 마지막 오 초만 더 팍시 다이어트 끝까지. 일, 예! 와! 오늘의 운동 끝! 톡톡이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하이파이브! 예! 오늘은 신세경님이 모델로 있는 피토틱스와 함께 뱃살 운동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피토틱스는 현직 약사들이 설계한 건강기능식품으로 요즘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 오늘 함께한 팍시 다이어트는 요즘 티비에서도 많이 보이고 출시 한 달 만에 백만 정이 완판될 정도로 요즘 굉장히 핫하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발효율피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발효율피란 밤을 싸고 있는 얇은 속껍질인 율피를 발효시킨 거라고 하는데요. 사실 밤의 껍질 자체가 평상시에 흔하게 볼 수 있는 재료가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 저는 이 율피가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졌는데 이걸 무려 이십사 시간이나 발효시켜 육백구십사 퍼센트를 농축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도록 면역을 높여주는 아연, 활력을 높이는 멀티비타민 등 하루 두 알에 십 중 기능성이 담겨있고 복부 지방 면적 감소, 체지방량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톡톡이들, 피토틱스처럼 좋은 제품을 드시더라도 운동과 식단은 필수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추가적으로 운동 및 식단 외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스페셜한 관리를 찾고 계셨다면 인터넷에 피토틱스에 관한 후기가 많다고 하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톡톡이들, 오늘 피토틱스와 함께한 팍시 다이어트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너무 잘하셨고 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서서하는 복부 운동 배워보셨는데요. 이 운동 외에 VitaminJINY 홈페이지에 가시면 피토틱스와 함께하는 사 주 챌린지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운동해야 될지 모르겠거나 올해 나의 목표를 이루고 싶다 하는 톡톡이들은 챌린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양한 선물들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다양한 운동법, 짧은 운동법이 궁금하신 톡톡이들은 옆에 있는 제 인스타그램에 놀러와 주시고요. 저와 더 가까워지고 싶은 톡톡이들은 제 브이로그로도 한번 꼭 놀러와 주세요. 톡톡이들 오늘 힘들었을 텐데 운동 끝까지 완료하시느라 너무 수고하셨고요. 한번 꾸준히 해보셔서 눈에 띄는 효과 꼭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신진이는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다음 운동 준비해서 올게요. 우리는 피토틱스 삼 주차 챌린지 때 만나요. 아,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톡톡이들 안녕! 피토틱스도 안녕! 톡톡!